삼성 육 인용 식기세척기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오늘 무조건 사세요. 기다리던 역대급 핫딜이 떴거든요. 오늘은 삼성전자 BESPOKE 카운터탑 식기세척기 육 인용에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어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삼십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갈게요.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할게요. 정상가 구십만 원에서 즉시 할인 이십칠만 육천팔백 원 할인받으면 단돈 육십이만 삼천이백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어요. 최대 육천이백삼십이 원 쿠팡캐시 적립과 삼성 직배송 설치 서비스도 야무지게 챙기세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이십칠만 육천팔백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도 아니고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어요. 과연 어떤 식기세척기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째, 용량 선택. 식기세척기도 사람 수에 따라 맞는 용량이 있어요. 보통 일, 이인 가구나 자취하시는 분들은 육 인용이면 충분하고요. 삼, 사인 가족이면 십이 인용, 오 인 이상 대가족이면 십사 인용이 좋아요. 둘째, 설치 방식. 식기세척기는 빌트인이냐 freestanding이냐에 따라 설치 위치와 편의성이 달라요. 기존 싱크대 구조를 바꾸지 않고 쉽게 설치하려면 freestanding 제품이 훨씬 간편해요. 반면 주방 리모델링 계획 있으신 분들이라면 깔끔한 빌트인도 괜찮고요. 집에 맞는 타입을 잘 보고 고르셔야 해요. 셋째, 건조 기능. 세척만 잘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건조가 잘 되느냐도 진짜 중요해요. 식기세척기 내부가 축축하게 남으면 세균 번식 걱정되잖아요. 요즘은 세척 후에 자동 문열림으로 자연 환기되거나 열풍 건조까지 지원되는 제품도 있어요. 특히 아기 있는 집은 젖병 위생까지 챙겨야 하니까 꼭 체크해야 하는 부분이에요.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삼성 BESPOKE 식기세척기 육 인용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작지만 넉넉한 용량. 육 인용이라고 해서 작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는 폴딩 바스켓 구조로 무려 마흔일곱 개 식기 적재 가능해요. 반찬 그릇, 젓가락, 냄비 뚜껑까지 웬만한 식기류 다 들어가요. 식기 높이에 따라 칸 조절도 자유롭고 중간에 식기 추가도 가능해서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둘째, 다양한 맞춤 세척 코스. 기본 세척은 물론이고 고온 살균이나 젖병 코스까지 세분화돼 있어서 사용하기 정말 편해요. 집에 아기 있으신 분들은 젖병 세척할 때 고온 직수 파워 살균으로 마음 놓고 쓰실 수 있고요. 내부 세척통까지 살균해주니 위생 걱정도 덜어요. 셋째, 어디든 설치 오케이. 관리도 쉬워요. 싱크대 위에도 설치 가능한 freestanding 타입이라 공간 제약이 적고요. 별도 리모델링 없이도 쉽게 놓을 수 있어요. 세척이 끝나면 자동으로 문이 열려서 자연 건조되고 열풍 건조와 함께 사용하면 식기도 보송하게 마릅니다. 식기 꺼낼 때 물기 덜어서 바로 수납해도 좋아요.
이상으로 식기세척기 구매 가이드와 삼성 BESPOKE 카운터탑 식기세척기 육 인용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삼성 식기세척기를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